성질이 너무 별나가지고 밖에서 뭐 하나늘 이시 어머 집에서 내한테도 화풀이라는 기라. 할머니한테 매도 맞아보고.
아니,
애들 매일 해추리고 때리는 게 아니고 옛날에는 담배를 피하가 술도 드시고 그래서 내가 큰 며느리고 작은 며느리고 내가 시집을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편안하게 아예 말 안 합니다. 네가 와 그러네. 네가 어쩌네. 말 안 합니다.
며느리도 내 자식, 아끼고 사랑만 해주자 다짐했답니다. 땅도 바다도 기름지다는 남해. 사람이 살기에 모자람 없는 곳이죠. 오늘도 바다 농사를 지으러 나왔습니다.
메기가 어떠십니까?
모르니까 아, 몇 마리 있으면 좋겠다마는
메기가 그래도 몇 마리 들어야지 메기국이라도 기름 묵인데 어떤데?
깍깍
아, 불과 뭐 이, 삼 년 전만 해도 지금 이만 때도 몇 개가 제법 들었는데.
많이 들었지. 그럼 몇 몇 몇 잡았지.
아, 아버지도 어복이 좋고 내도 어복이 좋은데 설마 오늘 뭐 국거리 물메기는 어, 용왕님이 내주시겠지.
용왕님 주는 대로 받아가야지 뭐. 그걸 뭐 욕심 그것도 뭐 많이 잡지만은 그게 그리 되는가.
어부 경력 육십 년, 남해 바닷길은 제 손금보다 훤하다는 아버지 군삼 씨와 귀여 팔 년차 아들 현진 씨. 한 마음으로 용왕님의 가호를 바라며 봄 바다를 건넙니다. 드디어 조업지에 도착했는데요. 제 아무리 베테랑 어부라 해도 이 순간은 늘 긴장되기 마련이죠.
물메기가 있는 거 없는 거 찾아봐야 돼.
물메기는 십이월부터 이듬해 이월까지가 제철. 사실 마음을 비우고 나왔는데
왔구나.
무뚝뚝한 바다 사나이도 대번에 웃게 만드는 귀한 생선. 못생겼지만 담백한 맛이 일품인 남해의 겨울철 대표 별미죠.
야, 이게 물메기예요, 아버지?
어, 됐네.
예.
갈수록 수온이 높아지면서 어획량이 줄고 있다죠. 애깨나 태웠는데 어허, 또 걸려들었습니다.
아이고, 오랜만에 메기를 보니까 기분은 좋은데 작아요.
아, 작아요?
네, 사이즈가 작아. 못해도 한 일 점 오 배는 더 커야 되는데. 아이, 귀여운 거. 어떻게 저랑 잘 닮았어요?
아유, 너무 예뻐요.
<laughs> 음.
봄의 길목에서 겨울 손님 물메기를 구경한 것만도 감지덕지죠.
아, 두 마리 잡아놓은 게 뭐, 괜찮지. 한 마리 좀 시키나 봤는데.
여왕님이 시원하게 굽기를 먹으라고 선물로 주시는 것 같아.
어부 부자의 착한 심성이 깊은 바닷속 용궁에까지 전해진 걸까요?
왔구나! 우와, 엄청 크다! 아, 예뻐. 고마워.
오, 이번에도 통발이 묵직한데요.
아, 이건 암놈이네요.
이요, 색깔도 노래요?
네. 이게 알이 들어서 그래요. 여기 알 보이시죠?
아, 오.
요 녀석까지 오늘 수확은 총 네 마리.
뭐, 많이 잡힐 때는 이백 마리 넘게도 잡히고 막 그랬어요. 힘이 불끈불끈 납니다.
올해 물메기 조업은 이렇게 갈무리 됩니다.
아유, 오늘도 고생하십니다.
<laughs> 자네도 고생했네.
그래도 제가 내려와서 같이 있으니까 너무 좋지?
그거는 말할 것도 없지. <laughs> 자네가 내려와서 <laughs> 일을 같이 하니까 엄청 아버지가 힘이 나고.
그게 다 어, 아버지가 잘하니까 옆에서 보고 배운 거 아닙니까? 스승이 좋으니까 그러지. 일본이 딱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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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울 수 있는 그런 유전자를 줘서 고맙습니다. <laughs>
한철만 도와드리러 내려왔다가 어느새 팔 년차 어부가 됐습니다.
숙여봅시다. 뒤로.
아버지의 짝꿍이었던 어머니가 뱃일을 못하게 되면서 자의반 타의반으로 귀어했다는 아들 현진 씨. 그렇게 부자는 파도 위에 동지가 됐고 그때부터 이들의 긴긴 기다림도 시작됐죠.
어머니, 배 들어올 때 된 것 같은데?
어, 어, 어.
어, 나가봐요.
시간적으로 올 때 됐다. 살살 나가보자.
우리 저기 가봐요.
어.
발 조심.
정답게 집을 나선 두 여자, 현진 씨의 어머니 백엽 씨와 아내 현애 씨입니다. 세상 어렵고 불편하다는 그 고부지간 맞습니다.
며느리가 있은 게 같이 나간 게 좋구먼. 다른 때 내 혼자 왔다 갔다 왔다. 해가 터지는 거지. 그죠?
집 문턱이 닳도록 내다보세요, 어머니가. 걱정이 돼서. 나왔다가 들어오셨다가 나왔다가 들어오셨다가.
어부 남편을 뒀다는 동질감으로 친구처럼 모녀처럼 지내고 있습니다.
아요 배가 요 빠꾸미 다 뺀다. 어머 요래 요 배가 들으면 요래. <laughs> 여보세요.
준비를 <laughs> 전화해볼까?
구이 아빠 어이쯤인고요 그래야지.
해. 현지 아빠 들어옵니까? 안 들어온단다.
들어올 때는 됐잖아요 지금.
이제 저만치 온다 지금.
응.
들어오시오. 아니.
어 저기 저 보이는 것 같아 저기. 맞죠? 저기 배우나 <laughs> 진짜 진짜다.
온다 온다 온다.
<laughs> 맞네. 들어온다.
두 여자의 텔레파시가 통했나요? 부지런히 달려 도착했습니다.
여보!
우리 아빠!
반갑기는 두 남자도 마찬가지.
많이 잡았나?
없어? 한 마리도 없어요, 아버지?
빵! <laughs> 빵빵이다, 빵빵.
기도를 안 했어?
수확은 좀 미미해도 기다려주는 이들이 있어 조업의 아쉬움과 피로는 금세 눈 녹듯 사라진다죠. 게다가 아들은 결혼 오 년 차 신혼, 귀갓길이 즐거울 수밖에요.
작도 크도 한 사람들 둘이 나가갖고 메기를 잡아가 되겠는가? 밥도 물어 둘이 밥도 물어 나가게. 저녁밥 안 죽긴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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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하지 마라.
가자, 가자, 가자.
격없는 장난으로 반가움을 표현하는 가족.
어머님도 아셔.
메기고 참 식구들은 다 잘 먹는데.
식구들 먹일 국립뿐인 어머니와
좀 보다가.
아, 손 안 씻.
손이 벌거다.
티비 좀 보다가.
깨가 쏟아지는 마흔아홉 동갑내기 아들 부부, 그리고 과묵한 아버지까지. 햇살 잘 드는 바닷가 첫집에 네 식구가 함께 살고 있습니다.
빨래로 내 빨래만 갖고 가자.
남인이 핸드폰.
니네 빨기 있나? 아들아, 니 옷 내가 빨아줄게.
어머니 이거 빨아야 된다는데?
이거는 내가 못 빨아.
이거.
아, 아, 이거.
땀내 밴 빨랫감 챙겨들고 골목골목을 지나 마을 중턱으로 향합니다. 백 년도 훨씬 넘었다는 선구마을 명물 빨래터인데요. 자잘한 것들은 여기서 손빨래를 다 한다죠.
이거 터져. 고기 만든 소리 내가 터잡혔대. 터졌대. 내가 터진 걸 끼야지 어쩔 수 없다. 내 손은 무엇이든지 마, 마구제비로 만지는 손이고 며느리를 조금 애끼야지. 사무직을 있으니까 손이 이뻐야지. <laughs> 요리 요리 땡기래. 옳지.
옳지.
아이고 좋다. <laughs>
딸 하나를 얻은 것 같았답니다.
계속 빨아.
혼기가 꽉 찬 아들을 구제해 준 것만도 고마운데 시부모와 같이 살겠다고까지 했으니 웬 복인가 싶었죠.
손으로?
너 신랑 네 반찬 니, 니가 빨한다.
그럴게.
내 안 빨아줄게.
<laughs>
<laughs>
엄마는 엄마 빨아 빨고 남편은 빨.
쿵 하면 짝. 그래서 다들 모녀지간인 줄 안다죠.
어이, 잘하네.
며느리 각시 안 시키긴 게 가라.
아, 알았어.
남편 흉, 며느리 흉, 흔히 빨래터엔 가진 입길이 오가지만 백엽 씨만은 예외였습니다.
소식을 모르다가 빨래 터가면 동네 소문 다 들어.
네. 다 들어요? <laughs> 그러면 어머니가 속상한 일 있으면 동네 사람들한테 아버지 흉보고 한 적 있어요?
내는 솔직히 말해서 너한테도 말 안 하지만은 이 동네 살면서 너가 아빠가 어느 때 어쩌고 그런 소리 아, 한 번도 안 해봤다.
어. 한 번도 안 해. 아, 진짜요?
진짜 안 해.
대박. 여보 어디 가서 여보 흉 안 볼게.
그래, 잘해라.
응. 어.
근데 흉 보고 싶어도 흉 볼 게 없잖아.
그렇지.
어.
그건 그렇지.
살아가면서 속상하고 답답한 일이 왜 없었을까요? 그때마다 조물조물 마음 빨래하며 얼룩진 속까지 깨끗하게 씻어냈죠.
잡았어요? 하나, 둘, 셋.
그 내가 이기자.
아니.
아이, 잘한다, 이거 잘한다.
으, 참.
내가 붙였어.
더더더더더더더더.
한번
으차.
오늘 빨래.
아.
끝.
와우! 마음까지 개운해졌습니다. 그날 저녁 부엌 한 귀퉁이에서 음식 준비가 한창인 백엽 씨.
아니, 저는 시금치 생으로 먹으면 안 되는 줄 알았어요.
생으로 밥도 밥 쌈 싸먹어도 맛있다.
응.
된장. 우리가 안 해먹어서 그렇지.
음.
이 맛을 한 봐라.
네. <laughs> 맛보려고 기다리고 있었어. 어.
며느리를 들인 후에도 모든 요린 백엽 씨가 도맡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싱겁진 않은데?
네.
그것도
밥, 밥 반찬이 쏙 좋네. 맛있어요.
맛있다.
예.
웬만한 집안일은 백엽 씨의 몫. 불만은 없답니다. 며느리 살이를 할지언정 상처만 남기는 시집살인 대물림하고 싶지 않았죠.
성질이 너무 빌라가지고 밖에서 뭐 하나늘 이시 어머 집에서 내한테도 화풀이라는 기라. 할머니한테 매도 맞아보고.
아니.
애들 매일 해추리고 때리는 게 아니고 옛날에는 담배를 피하가 술도 드시고 그래서 내가 큰 며느리고 작은 며느리고 내가 시집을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편안하게 아예 말 안 합니다. 네가 와 그러네. 네가 어쩌네. 말 안 합니다.
며느리도 내 자식, 아끼고 사랑만 해주자 다짐했답니다. 남도 아닌 내 식구 입에 들어간다 생각하면 수고로움도 기쁨이 되는 법이죠.
맛있게 먹어라. 많이 잡수시다. 적당히 구워서 맛있지?
음.
그렇지?
어, 맛있구나.
잘 구웠죠, 맛있게. <laughs>
안 타고 딱.
덕분에 매일 진수성찬을 누리는 가족.
여기서 그러면 며느님이 하시는 반찬은 뭐가 있어요?
잘 먹어주는 것만도 고마운데요.
며느리가 이 때에 같이 밥 먹을 날이 참 힘들어요. 이실 때 먹어야 돼. 그러나 우리끼리 먹으면 또 며느리가 서분코 이제 뭐 뗄라는 음식이 있으면 꼭 며느리를 이실 때 먹으려고 참지.
네, 너무 감사한데 저 없을 때도 좀 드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해야죠. 음식을 안 하는 대신에 설거지는 해야죠, 제가. 표현을 잘하게. 둘 다 늦게 결혼했잖아요. 늦 결혼 안 한다고 선언했던 아들을 결혼에 골인시켜줬으니까 그게 예쁘지 않을까요? <laughs> 어머니! 어머니!
녀석 들봤는데
밖에서 티비 보시면 되죠. 나오셔서 따뜻하게 누우셔서 티비 보세요.
할매는 자는데 내만 해주라.
네. 그래도 뭐.
뜻이나
네. 제가 진작에 틀어놨죠.
좋다.
자, 여기 넣으시고.
며느리표 마사지 숍이 열렸습니다.
뜨뜻이 좋다.
탑습니다, 처음에.
아이고 자라.
아이고, 차워라, 차워라. <laughs> 어머니, 인상 쓰면 안 돼. 이제 시원하죠? 시원하죠?
응, 춥다.
아, 또 차와요?
평생 바닷바람 맞으며 살아온 시어머니를 위해 특급 서비스를 준비한 며느리. 사랑에도 노력이 필요하죠.
응.
집안에 딸내미 하나 더 생겨서 좋으시겠어요, 어머니?
열 가지 다 좋다 해야 되나 나쁘다 해야 되나. <laughs> 반대 반대.
이럴, <laughs> 이럴 때는 다 좋다고 해야 돼.
다 좋지.
응, 다, 다 해야 돼. 알지?
내가 내가 뭐 할매들한테 우리 며느리가 이래 이래 그래 한다 하면은 언니가 어찌 그리 복을 받아가 며느리 해내는 게 이 얼굴을 패커지 해준다 크더면 놀랬겠다.
그 어머님 한 번씩 시집살이 했던 얘기를 해주시면은 꾹 참고 사셨더라고요. 첫 번째는 아버지 보고, 두 번째는 자식들을 보고. 그때 그 시절은 그랬잖아요. 시집 가면은 시집에 뼈를 묻어야 되는 그런 시절이었잖아요.
서로가 애틋한 두 여자. 갯바람 불어오는 바닷마을에서 진짜 식구가 되어갑니다. 다음 날, 아직 동도 트지 않은 새벽인데요. 오, 이 댁엔 벌써 불이 밝혀졌습니다. 며느린 진즉에 단장을 끝냈죠.
되게 일찍부터 준비하시네요.
아, 네. 출근 시간이 좀 빨라서. 근데 예전에 비하면 늦어진 거예요.
직장이 시내에 있어서 서둘러야 한다는데요. 남편은 아직 꿈나라에 가 있습니다.
저도 자는데 불 켜면 안 좋잖아요. 똑같은 거지.
행여 깨울까 싶어 살금살금 방을 나서는데 기다렸다는 듯
안녕히 주무셨어요?
그 집 갈제 올려 차로 위에다 대놓고 내려가라. 비가
며느리를 배웅하기 위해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어머니 차 시동 켜놨다가 조금 이따 출발할 거니까 매일 차
옳거니 잘됐다 싶습니다. 빈속으로 출근하는데 그 짬을 이용해 뭐라도 해주고 싶은 백엽 씨. 지난 겨울 직접 따서 손수 담근 유자청으로 뜨끈한 차를 끓여줄 참인데요.
막내딸 기루야,
네.
컵에다 타줘, 여기다 타줘.
둘 다. 아, 이거는 사무실 가서 먹고.
사무실에.
응.
사무실에 가서 니 혼자 먹지 말고 우리 엄마가 이렇게 해줬어요 해라.
먹고. 알았어요.
알았나?
네.
아, 맛있겠다.
침이 꼴깍 넘어가네. <laughs> 일하고 올게요. <laughs> 네, 조심해서 다니고. 네, 알겠습니다.
항상 조심해.
알겠습니다.
막 세게 달리지 말고 천천히 갔다 와.
예. <laughs> 알겠어요.
나이가 한참 잠을 잘 나이에 그 시간에 나가면 좀 쨍하다 아닙니까? 그래 내라도 가서 보상하고 오이라 하고 좀 마음이 낫지.
매일같이 새벽잠 반납하고 며느리를 배웅하는 이유죠.
나뭇가지 위에서도 밝아오는 산에서도 그리고 이 집 앞마당에서도 아침의 아우성이 시작됐습니다.
고양이 밥입니다. 고양이 밥. 이때 되면 밥, 밥 준다 싶어가지고 난리를 쳐, 난리를.
백엽신의 마당에서 무전 취식하고 있다는데요. 매일 생선살을 내줬더니 언제부턴가 일가가 몰려오더랍니다.
내가 싶은 게 다 먹으라. 얘하고 얘하고는 한 형제간이고, 요 저의 요하고 또 한 형제간이고. 한번 <laughs> 카메라 한번 놔봐라. <laughs> 못 내가 맹맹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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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너도 카메라 한번 놔봐라. <laughs> 마을 사람들이 이 고양이들이 생선 늘어나 놓으면 둘러붙고 훔치 묵고 그런다고 참 싫어하는데 <laughs> 내는 이 애들 참 이쁘대.
뱃일을 못 나가게 되면서 홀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다 못나, 어? 다 못나. 더 물어, 더 물어, 더 물어.
그때마다 이 녀석들 덕에 적적함을 달랠 수 있었죠.
내 시신풀이 아닙니까? 이게 내려 놀린다, 굶게는. <laughs> 조막만 하는 게 내려 놀린다고. 지금은 그렇게 우리가 막 재산 있고 그런 건 없고 돈이 많이 있고 그런 건 없고 임시 먹고 사는 게 편해요. 하루하루 살아서 무사히 넘기는 그게 내, 내 자신의 어, 보람이고.
돌아보니 평범한 일상만큼 소중한 건 없었습니다. 반찬 두어 가지 꺼내놓고 아침상을 차립니다.
현진이 아빠 먹는 것만 차리거든. 둘이 먹을 때는 한 그릇 떠가지고 둘이 따로따로 안 먹어.
익숙하게 상을 옮기는 군삼 씨. 부부 둘뿐인 아침상은 단출합니다. 그나마 아들 내외와 살면서 찬도 푸짐해지고 또 먹는 재미도 늘었다는데요.
현진이 아빠는 며느리가 집에 가서 이틀 마시면 아가야는 언제 오네. 내가 보고 싶, 보고 싶습니까? 그러면 보고 싶기도 하지만은 밥상에 안 신겨 그러는.
아버지, 며느리 엄청 좋으세요?
안 좋지?
저, 좋지.
좋지.
며느리가 잘해주는데 굳이 나쁠 수가 있는가. 너희 먹는 거하고 저희 먹는 거하고 엄청 틀려.
백엽 씨만큼이나 며느리 사랑이 넘치는데요. 군삼 씨는 그새 식사를 마쳤습니다. 멀리도 안 가고 조용히 식후 망중한 중이죠. 다 이유가 있어서랍니다.
잘 먹었다.
설거지 이제 끝났어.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니라네요.
아, 내는 요거 주게. 요 받침 있는 거.
달달한 커피는 덤.
아, 맛있다.
과묵하지만 실상은 선구마을 제일의 사랑꾼인 군삼 씨.
그 요즘은 이 부키 이리 돼가 신께는 이렇게 좋은데 옛날에는 아구기가 따로 불려갖고 밥을 넣는 그런 아구기 되라는 게 내를 도와주고 싶어서 부키 들어오잖아요. 들어서 뭘 불려줘. 여보, 어머니가 그리 싫어대. 남자들 부키 들어서 그런다고. 그럼 뭐 파닥 나가피. <laughs> 나가피고 또 올가고 음식은 또 밥 터트고 그러는데.
병원탕을 맞추고 나서부터 내가 다 못하겠다.
그 뒤로는
어머, 어, 어머니 이해를 하고 다거든.
내 남자들이 돼가지고 뭐 설거지 이런 걸 그뭐 대충 일이 할 줄 알아도 아이 해는 거 보면 마음에 들고 그래. <laughs>
사랑받는 여자 백엽 씨. 남편 자랑은 이박 삼일 해도 모자라다네요.